네, 마지막 실습은 어, Thevenin 등가회로에 대한 실습입니다. Thevenin 등가회로는 지금 알원, 알투, 알쓰리 그리고 구 볼트로 생겨 있는데 이 어, 회로가 등가적으로 에이비 노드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일 건가에 대한 실습인데요. 어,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겨 있는 shade된, 이렇게 파란색으로 어, shade되어 있는 부분이 오른쪽에 보시면 Thevenin 전압과 저항으로 shade된 부분하고 동일하다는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에이비 노드, 지금 B 노드를 그라운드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A 노드와 B 노드 사이의 전압이 알엘을 바꿔가면서 어, 바뀔 텐데요. 어, 이 노드에서 봤을 때는, 에이비 노드에서 봤을 때는 동일한 회로처럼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여기 세 개의 저항을 한 개의 저항으로 바꿨기 때문에 당연히 정보의 일부가 없어집니다. 내부의 노드에 대한 정보는 없어집니다. 대신에 이 바깥쪽에서 봤을 때 에이비 노드는 어, 왼쪽과 오른쪽이 동일하다는 의미입니다. 자, 여기에서 브이에이비의 전압을 계산을 해보면요. V, 브이에이비에서 B를 그라운드로 잡았기 때문에 브이에이비가 그냥 브이에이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구 볼트를 인가하고 알원, 알투, 알쓰리 그리고 알엘이 연결되어 있을 때 먼저 알투와 알엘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알투와 알엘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고 알쓰리가 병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된 부분이 여기 저항입니다. 그리고 알원하고 이 저항이 두 개가 구 볼트를 divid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알원과 나머지가 dividing하는 factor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압을 구하고 나면 알투와 알엘이 전압을 dividing합니다. 알투 알엘분의 알엘 곱하기 구가 브이에이의 노드 전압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브이에이의 전압을 계산하는 쪽에서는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측정한 저항은 어, 여기 앞쪽에서 저희들이 백팔십, 삼백구십, 육백팔십, 백팔십, 삼백구십, 육백팔십. 네, 여기를 카피를 해와서 어, 보겠습니다. 백팔십은 백칠십구, 어, 삼백구십은 삼백팔십팔 옴, 그리고 육백팔십 옴은 육백팔십칠 옴 정도 되고요. 백오십 옴은 백오십 옴이고요. 어, 사백칠십 옴은 사백육십오 옴이고요. 팔백이십오 옴은 팔백이십, 팔백이십은 팔백사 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워버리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측정한 값들을 저희들이 찾아왔고요. 그리고 계산한 어, 브이에이비 전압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전압을 계산하려면 먼저 여기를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뒤쪽에다가 어, 음, 여기를 한번 적어보죠. 그 알투와 어, 여기 중간에 노드를 하나 더 두죠. 알투 플러스 알엘 병렬 알쓰리에 해당하는 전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알투와 알엘을 더해서 알쓰리와 병렬로 놓, 놓았을 때의 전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 병렬로 하려면 알투 여기에 에, 지금은 계산한 걸 하기 때문에 에, 그 여기 전압 더하기 아, 알투 더하기 네, 알투가 여기 전압이죠. 여기 전압 더하기 알엘, 알투 더하기 아, 알투, 네, 알투가 여기가 아니네요. 알투가 여기 저항 더하기 여기 저항, 알투 플러스 알엘 곱하기 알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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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누기 어, 알투 더하기 알엘 더하기 알쓰리 이렇게 주어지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알원, 알투 곱하고 알원, 알투를 더해서 나누면 병렬 저항 값이 얻어지죠, 그죠? 자, 여기서 어, 상수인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에이 십칠이 이 상수값입니다. 에이 십칠이 지금 여기에 있는 알투 값이니까요. 알엘에 따라서, 여기 지금 알엘에 따라서 루프를 돌려야 되니까 어, 알원, 알투, 알쓰리는 상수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 십칠은 상수, 에이 이십삼은 변수입니다. 알엘이기 때문에 에이 십팔도 상수, 그리고 에이 십칠 여기 상수고요. 변수고요. 여기는 상수. 이렇게 줘. 어, 그렇게 해서 여기를 보시면 어, 알투와 알엘 어, 시리즈와 어, 그리고 알쓰리 병렬 값을 이렇게 계산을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엘에 따라서 어, 여기 값을 미리 계산을 해둡니다. 그래서 알엘에 따른 변수들입니다. 자, 그리고 계산된 결과를 찾기 위해서 여기 식을 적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어, 먼저 여기 값, 이건 변수고요. 나누기 괄호 열고 알원 값, 여기는 상수입니다. 그래서 상수로 만들어 두시고요. 그리고 여기 값 변수고요. 곱하기 알엘, 알엘은 변수고요. 나누기 알투, 알투는 상수입니다. 플러스 알엘, 알엘은 변수고요. 곱하기 구 볼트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찾으시면 어, 계산된 어, 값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Thevenin 전압과 Thevenin 저항은 여기서 보시면 Thevenin 전압은 여기를 개방시켰을 때의 에이비 노드 사이의 전압입니다. 여기를 개방시키면 알투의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알투는 영향을 주진 않고요. 알원과 알쓰리의 divide에서 얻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알원과 알쓰리에 에서 구 볼트가 divide 된 전압, 이게 Thevenin 전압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계산을 하면 알쓰리 예, 곱하, 나누기 알원 더하기 알쓰리, 알원 더하기 알쓰리 곱하기 구 볼트 하면 Thevenin 전압이 얻어집니다. 어, 그리고 Thevenin 저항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 소스를 없앤 상태에서 여기서 들여다보면 되는데요. 그러면 알투가 보이고요. 그리고 알원, 알쓰리가 병렬로 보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계산하면 되는데요. 여기를 알투 플러스에 알원, 알쓰리의 병렬값, 병렬값은 일 나누기 알원 더하기 일 나누기 알쓰리를 다시 뒤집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Thevenin 저항이 구해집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브이에이비를 다시 Thevenin 전압과 Thevenin 저항을 이용해서 다시 브이에이비를 계산하는데, 여기서 브이에이비를 계산할 때는 이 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브이에이비를 계산할 때는 Thevenin 등가회로를 이용합니다. 저희 Thevenin 전압과 저항을 찾았기 때문에 여기 전압을 가지고 여기 알엘에 의해서 dividing 되는 걸 찾으려면 식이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Thevenin 저항과 Thevenin 전압을 이용해서 브이에이비 전압을 계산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음, 어떻게 주어지는가 하면요. 알엘, 여기 알엘이고요. 나누기 알엘, 알엘은 변수고요. 플러스의 알티에이치, Thevenin 저항, 여기는 상수입니다. 곱하기 Thevenin 저항, 여기도 상수죠. 그죠? 이렇게 계산을 하면 여기 어, 백오십 옴일 때 전압이 얻어지고요. 그리고 나머지도 나머지 알엘일 때 값이 얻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 여기 값하고 동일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값은 이 회로를 이용해서 계산한 거고요. 여기 값은 어, 여기 회로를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두 개가 등가, 등가회로로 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알엘이 변하더라도 브이에이비의 전압이 동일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측정을 해야 되는데요. 측정을 하기 위해서 제가 어, 회로를 여기에 어, 백팔십 옴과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백팔십 옴이 여기 구 볼트에서부터 백팔십 옴이 나오는 데가 있고요. 알쓰리 육백팔십 옴을 병렬로 연결했고요. 삼백구십 옴을 이렇게 연결한 상태입니다. 삼백구십 옴에서 알엘을 개방시키고 측정하게 되면 이 Thevenin 전압이 얻어집니다. 그래서 Thevenin 전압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A 노드의 전압을 제가 어, 볼트미터 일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볼트미터 일에다가 A 노드의 전압을 연결해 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어, 구 볼트를 인가하고 일 번 노드의 전압을 측정하게 되면 Thevenin 전, 전압이 얻어지는데요. 지금 보시면 칠 점 이공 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칠 점 칠 점 칠 점 이공 정도 되네요. 그래서 여기 전압이 칠 점 이공 볼트 정도 얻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Thevenin 저항을 어, 측정을 하려면 소스를 없애고 나서 여기 양단에서 저항을 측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Thevenin 저항을 측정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 소스를 없애 보겠습니다. 여기를 그거요. 어, 여기를, 여기 노드를 구 볼트 있는 노드를 그라운드로 가져가고 나서 어, 저항 측정계를 이용해서 어, 에이비 노드의 저항을 측정하면 오백이십구 옴 정도가 나옵니다. 이 오백이십구 옴이 예, 여기에 Thevenin 저항에 해당합니다. 오백이십구 옴 이렇게 예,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소스를 없앤 상태에서 여기 양단의 저항을 측정을 하셔서 음, Thevenin 저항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venin 전압과 Thevenin 저항을 먼저 측정을 했고요. 그렇게 하고 나서 어, 이 회로에서 알엘을 바꿔가면서 여기 전압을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로드가 개방이 되어 있는데요. 맨 처음에 저희들이 백오십 옴을 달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항이 각각 백오십 옴, 사백칠십, 팔백이십 옴 바꿔가면서 여기를 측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어, 백오십 옴을 가져와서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브이원의 전압을 어, 읽으면 되는데요. 지금 브이원의 구 볼트, 잠깐만요. 네, 여기를 소스를 구 볼트로 복귀를 안 시켰네요. 자, 이렇게 하면 원래 Thevenin 전압이 여기 나오게 되죠. 그죠? 여기에서 어, 백오십 옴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백오십 옴을 그라운드로, 네, 그라운드로 연결했을 때 어, 일 점 육육 볼트 정도 됩니다. 여기가 일 점 육육 볼트 정도 되고요. 여기를 빼고 그 다음에 사백칠십 옴, 사백칠십 옴을 연결했을 때 전압값이 어, 삼 점 사, 삼 점 사이 정도 되네요. 삼 점 사이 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백이십 옴을 연결했을 때 팔백이십 옴 저항을 연결한 경우에 팔백이십 옴을 연결하게 되면 어, 사 점 삼칠 정도 되네요. 사 점 삼칠 전압, 저, 볼트가 얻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측정이 끝이 났고요. 이제 여기만 측정을 하면 되는데요. 이 회로를 어, Thevenin 등가 회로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려면 일단 전압을 어, 칠 점 이 볼트로 바꿔야 됩니다. 칠 점 이 볼트로 바꾸고요. 그리고 어, 여기 Thevenin 저항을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저항을 만들기 위해서 가변 저항을 가져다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여기를 빼고 이제, 어, 가변 저항을 제가 핀이 세 개가 있는데 저항 일, 이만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가변 저항 값을 Thevenin 저항인 여기 오백이십구 옴에 맞추려고 합니다. 오백이십구 옴에 맞추려고 하는데요. 어, 저항을 측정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리드선 일 번 핀하고 이 번 핀에다가 리드선을 하나씩 연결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어, 여기에 양단의 전압을 오백이십오, 오백이십오 옴 정도가 되게, 지금은 어, 삼백이십오 옴 정도 되네요. 어, 여기를 지금 어, 지금 제가 오백이십오 옴 정도에 맞춰놨네요. 그래서 아마 어제 그 실험하면서 이걸 그, 그 가변저항 크기를 맞춰놨는데 오백이십오 옴으로 맞추고 나서요. 여기를 어, Thevenin 저항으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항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구 볼트, 칠 볼트, 칠 점 이 볼트 이렇게 V, 이 전압에 먼저 연결을 해야 됩니다. 저기를 제가 어, 와이어로 연결할까요? 네, 일 번 핀을 여기다가 칠 점 이 볼트에다가 연결하겠습니다. Thevenin 전압에다 연결했고요. 그리고 음, 나머지 음, 여기 노드를 제가 레퍼런스 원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되게 되면 그냥 어, Thevenin 전압을 어, Thevenin 전압을 여기 연결하고 알엘을 어, 여기 알엘을 개방시킨 상태이기 때문에 Thevenin 전압이 그냥 측정이 돼야 됩니다. 자, 런을 하면 여기에 Thevenin 전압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압이 그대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여기 알엘을 바꿔가면서 여기 알엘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여기 전압을 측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알엘을 제가 맨 처음에 어, 백오십 옴, 백오십 옴 저항을 그라운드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연결은 그냥 그라운드하고 V reference 여기 볼트미터 원하고 같은 자리니까요. 이렇게 연결하면 어, 백오십 옴을 달았을 때 전압이 일 점 육, 일 점 육구 정도 되네요. 일 점 육구 정도 됩니다. 여기가 일 점 육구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사백칠십 옴을 연결했을 때 여기를 빼고 사백칠십 옴을 연결한 경우 사백칠십 옴을 연결한 경우 삼 점 사칠 정도 되고요. 마지막으로 팔백이십 옴, 팔백이십 옴을 연결한 경우 측정을 하면 어, 사 점 삼 정도 되네요. 사 점, 어, 사 점 사삼 정도 됩니다. 사 점 사삼 정도의 예, 전압이 얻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찾으면 여기 전압과 여기 전압을 나중에 비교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어, 이 회로에서 여기 저항을 바꿔가면서 측정한 거고요. 어, 여기 전압은 어, 이 회로에서 여기 가변 저항으로 알티에이치를 맞추고 나서 여기 저항을 바꿔가면서 측정했던 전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왼쪽에 있는 회로와 오른쪽에 있는 회로를 어, 계산해서도 풀어보고 어, 회로를 만들어서도 풀어봤습니다. 저희 측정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들을 바탕으로 Thevenin 등가회로가 어떻게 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 어, 마지막 실험이 끝이 나겠습니다.